마지막
안 나오네.
First name, last name.
네, 한국어 아는 거야?
아니, 나 모르.
그냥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이렇게 하고 땅에 닿기 전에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
그러니까 땅에 닿기 전에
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, 이거 뭐 조금 알려주시고 해줘야 이게 지금 이거 걸음마만.
야생인가?
아니, 이거 감을 모르는데. 자. 자.
힘든 거예요.
인정, 인정, 인정. 그다음 잭한대 없고.
좀 빨리 끊어.
열심히 하셨잖아. 다 있어요?
아니, 너무 성의 없어.
아, 왜 안 와?
끝. 건우 찍어야 돼, 건우.
다 찍었어?
우리 다 찍고 왔어 이미.
너무 웃기네.
아, 우리 이미 다 살해당하고 왔어.
뭐야? 사회적 상의.